주유회가 티페이크 기술을 활용한 아동성 착취물을 규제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실존 인물과 관계없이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티페이크 성 착취물의 제작, 배포, 소재를 전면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존 법은 아동을 대상으로 한 티페이크 성 착취물의 경우 실존 인물임을 증명하지 못하면 수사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를 보완하기 위해 법이 강화된 것입니다. 주유회는 이러한 아동성 착취물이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 위험을 증가시키고 새로운 피해를 발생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어떤 방식으로든 제작된 아동 성착취물은 큰 피해를 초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정치 분야에서도 티페이크 규제가 강화됩니다. 선거와 관련된 티페이크 콘텐츠 제작이 금지되며 선거 120일 전부터 소셜미디어 업체가 이러한 콘텐츠를 규제하도록 의무화됩니다. 또한 선거 당국이나 후보는 티페이크 콘텐츠를 제작한 사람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풍자를 목적으로 한 콘텐츠는 예외로 두었습니다. 이 법안은 개빈 유섬주지사가 서명할 경우 캘리포니아는 디페이크 기술에 대한 포괄적인 규제를 도입하는 미국 최초의 축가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미국 이미 40년 처벌받은 의사였더라 한국도 들이자 무관용의 처벌 강화하길 확실히 선진국은 빠르구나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7월 말 8월 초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신풍대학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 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신풍제약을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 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야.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